오늘은 7시입니다. 제가 조금 늦은 듯 싶은데요. 오늘 복되고 거룩한 주일날입니다. 2024년 3월 3일이고요. 제가 두레를 올라가기 위해서 오늘도 이 시간에 나왔습니다. 얼른 짧게 걷고 오늘 또 와서 준비하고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식사동은 영하 1도이고요. 약간 바람기는 있지만 살갗에 닿는 바람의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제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까치들도 아침 이른 시간부터 일어나서 비행 연습도 하고 날짓을 좀 연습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저 소나무에 있는데 올라가자. 맞아. 나는 비둘기. 일어나서 가자. 이렇게 일찍 있다.
신발이 또 발가락이 황량하다. 아직은 황량. 이곳이 덥나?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스트레칭이 뇌를 깨우는 작업입니다. 내 몸을 토닥토닥 어깨선부터 시작해서 안쪽 팔로 그리고 바깥쪽 팔을 위시해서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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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또 손 바꿔서 어깨선부터 여기가 우리 뇌로 혈액이 통과되는 길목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토닥토닥 토닥토닥 바깥쪽으로 토닥토닥 토닥토닥 이렇게 해줌으로써 뇌과학을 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뇌 깨우기 운동.
그리고 가슴에서 아래쪽으로 양쪽 손을 사용해서 토닥토닥 토닥토닥 하면서 갈비뼈 양쪽을 토닥토닥 두드려 주면서 아래 단전 있는 아랫배까지 내려가도록 토닥토닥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뇌를 깨운 이후에 뇌를 유연하게 만들고, 그리고 뇌를 정화하는 작업은 림프선을 쫓아서 토닥토닥 해주는데, 특히 림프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곳은 겨드랑 밑과 한의학에서 말하는 서혜부, 저희가 쉽게 말하는 사타구니, 그 부분을 토닥토닥토닥 두드려 주면서 뇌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작업, 정화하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가면서 허리 뒤쪽으로부터 시작해서 히프, 그 다음에 허벅지, 그리고 무릎 뒤쪽 종아리, 그리고 앞쪽으로 넘어와서 쭉 종아리 뼈를 타고 올라와서 앞에 부분까지 쭉 올려서 토닥토닥토닥 해주는 것을 뇌 통합하기와 이렇게 한 후에 자신이 뇌의 주인이 되어서 뇌를 움직일 수 있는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활동하면은 뇌의 순환도 그리고 뇌가 잘 회전하고 돌아간다고 합니다. 결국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하여서 우리의 전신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서 우리 일상생활을 할 때 우리가 스트레스도 덜 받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과정으로 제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브레인 트레이너로부터 3번 받았는데 3번을 똑같은 동작으로 반복해서 계속적으로 이 작업을 하는 것을 했습니다. 이 운동을 하는 것을 했습니다.
뇌과학이 발달하면서 우리 몸도 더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운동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우리의 생각도 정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인체의 몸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릴 때 구기, 배구를 해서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격한 운동을 해야지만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스트레칭, 요가, 필라테스 이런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아프고 또 나이가 들어지니까 그러한 운동이 평생에 해야 될 운동이라는 것을 요즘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도 몸에 배이지 않고 익숙해지지가 않아서 제가 그것을 잘 실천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도 가끔씩이라도 실천을 해보고자 요즘 노력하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도 영하 날씨는 영하 날씨라서 발바닥이 지금 올라온 지 한 20여 분 됐을 것 같은데 차게 느껴집니다. 어제는 서울 개포동, 개포 3동을 가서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평생 뵙지 못할 분들을 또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만나게 되는데 화려한 경력과 또 학력을 소유한 분들이 나름대로의 노년기를 더 행복하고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들 하는 그러한 분들의 모임이었습니다. 저는 좀 민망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등록해서 다니는 거니까 누가 소득을 했던 수고하고 땀 흘려서 얻은 소득분을 작던 많던 투자하여서 시작한 일이니까 토요일마다 열심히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가서 그들과 최대한으로 어울리면서 그분들의 좋은 장점을 내가 또 얻고 혹시 또 저에게도 좋은 장점이 있으면 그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나눔의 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길어요. 3, 3, 4, 5, 6, 기본적으로 7월까지는 해야지 그 일이 마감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마다 모이는 거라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제 남편 지인으로부터 소개받은, 그리고 얼길에 대답했던 것이 이렇게 약속 지키느라고 시작을 했으니까 약속도 확실하게 지키고 열심히 나가 보겠습니다. 저 올라온 지 지금 20여 분 지났는데요. 벌써 몸에는 땀이 흥긋 났습니다. 발바닥이 그런데 오늘도 차긴 찹니다. 지금 영하 2도 날씨로 표기되는데 발바닥은 찹니다. 오늘은 좀 이른 시간 내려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밥을 꽂아 놓고 왔기 때문에. 40분 정도에 내려가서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까치들이 아침부터.